네, 안녕하십니까. 5월 28일 모닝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월스트리트는 경기 민감주가 강세를 보인 반면 기술주 유형은 다소 약세를 보였습니다. 주요 경제지표가 호조를 보이면서 금리가 소폭 상승한 점이 경기 민감주 우위 구도를 강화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날 S&P 500은 전일 대비 0.12% 상승했고 다우는 0.41% 올랐습니다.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은 장중 반전을 시도했지만 0.01%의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0.58%, 중소형 지수 러셀 2000은 1.07% 오르면서 여타 지수 대비 견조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에 포진한 대형 기술주들은 대체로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애플이 1.24% 하락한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그리고 알파벳은 1% 전후의 내림세로 마감했습니다. 반면 페이스북과 테슬라는 1.55%, 1.89% 상승했습니다. 금리 상승 영향으로 시티그룹이 1.6% 오르는 등 6대 대형 은행주들이 동반 상승했습니다. 포드는 전기차 비즈니스에 대한 시장 호평에 힘입어 이틀 연속 8%가량 상승했습니다. GM의 경우 반도체 부족으로 중단됐던 공장을 다시 재개할 계획이라고 발표하면서 2.9% 올랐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밈스톡 중 하나인 극장업체 AMC는 35.6%의 수익률을 기록했고 스마트폰 업체 블랙베리와 게임 유통업체 게임스탑도 5% 전후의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이날 발표된 경제지표는 긍정적이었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40만 6천 건을 기록하며 4주 연속 감소세를 이어갔습니다. 여기에 미국 상무부가 발표한 핵심 자본재 주문은 전월 대비 2.3% 증가하며 지난해 여름 이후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핵심 자본재 출하 역시 0.9% 증가하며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대규모 재정 지출 계획이 담긴 2022년 회계연도 예산안이 곧 공개될 것이란 소식도 투자자의 위험 선호를 자극했습니다. 업종별 수익률을 살펴보면 산업재 섹터가 1.37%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 그 다음으로 금융과 소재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이 상대적 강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중국 위안화 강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제조업 국가의 구매력이 증대됨을 감안하면 소재, 산업재와 같은 경기 민감주에 보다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